제일 괴로운 것은 근데 반려견의 보호자십니다. 냄새가 너무 심해서.
그렇죠. 선생님 스케일링 하셨나 봐요.
네. 네. <laughs>
<laughs> 아니, 너무 좋으셔서.
하지마, 힘들어 진짜.
네, 안녕하세요. 여기 마이펫티비 사연 보내주셨죠?
아, 예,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여기 옆에 여기 유명한 명의시죠?
예,
여기 수의사 선생님 나오고 계시거든요.
아, 예.
안녕하세요.
예, 궁금하신 거 말씀해 주시면 돼요.
이게 좀, 그런데, 제 시추가요, 좀 요즘 이상하게, 그, 자기 <laughs> 고추를 자꾸 핥더라고요.
네.
그러지 말라고도 좀 하고 그러는데, 자꾸 막
아, 그래요? 네.
실제로 들어.
손님이 와도 막 핥고 있고, 또 가끔은 핥다가 보면 저한테 달려들어서 자기 그 핥던 거를 뭐라고, 제 얼굴에도 막 핥고
지금 옆에 누가 있나요?
하지 마.
아니요?
네.
네, 너무 자연스럽게.
잘 안 들리시나요?
아니에요, 들으세요.
아니야.
아니에요.
일단 어떤 내용인지는 저희가 충분히 이해를 하겠어요.
네네.
이게 약간 민감한
네네네.
네.
사안이기도 하고 민망하기도 한데
네네네. 네.
네.
이게 선생님 왜 그러는 걸까요?
일단 우리 아이가 몇 살이죠?
네.
이건 3살이요.
아, 네.
네.
우리 아이 중성화 수술을 해주셨나요? 남자애인데?
아니요, 아직 안 했는데.
아직 안 해주셨어요?
네.
네. 자기 스스로 어떤 그런, 네, 본능에
본능인 거잖아요. 네.
그렇죠.
의해서 자위 비슷하게 그것을 핥을
수컷은.
네네네.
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요 사이에 갑자기 그런다면 그 핥는 곳을 좀 자세히 이렇게 좀 관찰을 해 보실 필요성이 있어요. 혹시라도 어떤, 예, 습진이나 어떤
질병이 있을 수 있어요. 아. 아하.
가려워서.
피부병이 생겨서 거기가 가려워서 자꾸 거기를 핥을 수가 있거든요.
에헤.
그러니까 그런 문제가 있는지 한번, 예, 체크를 좀 해보셔야 되고요. 또 한 가지는 이제 어떤 정신적인 문제나 행동학적인 문제가 있어서 그럴 수가 있는데요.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이제 심심하니까, 예, 그냥 무료하고 집에서 자기하고 <laughs>
어머, 심심한 거 치고는 너무
장난감을 안 사주시나요?
놀아주지 않고, 네, 그러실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
장난감을 보낸 <laughs> 사주면
네.
네, 대부분 장난감을 <laughs> 사준다고 그래서 장난감을 가지고 재밌게 노는 아이도 있지만
어때요?
네.
장난감에 대해서 흥미가 없는 아이들도 있어요.
그거 갖고 노는 것보단 낫죠.
네.
그러니까 뭐 비슷한 장난감이라도.
<laughs> 네. 그래서 <laughs> 대부분 이런 경우에는 장난감을 만약에 사 주신다고 하더라도 주인분이 장난감을 가지고 같이 놀아주셔야 돼요.
같이 놀아주는, 예.
네.
네, 그게 꼭 필요하고, 또 한 가지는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데리고 산책을 좀 많이 시켜주시면 아무래도 이제 스트레스가 해소가 되니까, 그리고
해소가 좀 되나? 예. 네.
산책이.
네, 그런 어떤 것들에 집착하는 것이 정신적인 문제가 있는 아이들은 예, 많이 좀 해소가 되고, 예, 나갔다 들어와서도 무료하지 않게 또 주인이 장난감을 가지고 많이 놀아주시면 대부분 이런 문제들이 좀 해소가 되지 않을까 싶은데, 네.
네. 어허. 네. 아, 어떻게 도움이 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
아, 예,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.
네, 오늘 사연 감사드리고 깊이 생각해 보시고 병원을 찾아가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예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네.